아, 잠아. 그래서 팥은 그냥 별로 안 좋아합니다. 핵 노맛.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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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팥빙수 팥 있어야 먹겠지만 요새 빙수 같은 거 맛있는 거 많잖아요. 프랜차이즈 이런 데 많아가지고 망고 빙수 먹고 메론 빙수 먹고 뭐 그런 빙수 좋아합니다. 제발. 뻥에 있는 팥이요? 전 인절미 그런 거 안 좋아합니다. 전 송편 좋아합니다. 무지개 떡, 무지개 색깔, 분홍 색깔, 쑥 색깔, 흰 색깔. 아, 팥 안 먹는다니까요. 팥 별로 안 좋아해요. 팥 안 좋아합니다. 와, 망했다. 어떡하냐. 송편. 송편 팥 아니죠? 꿀이죠, 꿀. 꿀 아니야? 도. 그래도 한 번만 같은 하늘 아래 한 번만 다시 우리 발차기 돌려. 그죠, 꿀이죠. 꿀떡이 꿀이다. 하. 아, 제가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네, 치킨 이런 거는 뭐 시켜 먹지만 뭔가 군것질을 많이 하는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배 채우기 위해서 먹는 편이 큽니다, 저는. 근데 기름진 걸 좋아하는 것뿐이죠. 아, 어이 shit, fucking man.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포기했죠 저. 근데 발전기가 한 개밖에 안 돌아갔다는 게 좀 심각한데 이거. 치킨은 거기 먹습니다. 그 비에이치씨도 먹고 비비큐도 먹고 굽네도 먹고 그 브랜드 없는 치킨도 먹고 그냥 다 먹습니다. 얘들아 발전기 하나도 안 돌아가고 실화냐? 한 개 안 돌아갔네? 간지러워. 미안해요. 즐거운 눈물뿐인데 상처만 남은 가슴뿐인데 <laughs> 그댈 알아봐도 될까요? 알아봐도 될까요? 기다렸어요. 그대란 내 사랑. 와우. 날이 갈수록 그리워져도 저 여자 또 온다. 멀어질수록 그리워져도 역시 아무것도 할 수 없어도 그대 위해서도 안 돼. 그래서도 안 돼. 나를 위해서도 안 돼. 미안해요.
겁나게 쫓아온다. 내 할당량을 채울게 얘들아. 발전기 돌려야겠다. 아니다, 발전기 돌리는 거 아니다. 이거 치료해야겠다. Shit fucking man. 아, 아, 아! 아, 이게 있었구나. 진짜. 얘들아, 발전기 빨리 돌려줘. 허허허허허. 친구로 지내자면서 우리는 아니라면서. 제발 도와줘. 배, 제, 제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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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아, 씨, 뭐 발전기를 돌릴 생각이 없노. 뭐 하루 종일 런구랑 살 거가 여기서. 아, 뭐 신혼살이 하러 왔냐고. 아, 나 발전기 겁나 안 돌리네.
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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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런구, 런구, 우리 런구. 아, 아, 아. 내겐 이길 뿐이잖아. 언제나 파워레인저. 그래서 이게 뭐랄까, 난 술 한잔 하면서 널 털어냈는데 집으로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떠오른 기억에. 아, Shit fucking. 아니 발전기 좀 빨리 돌려라. 얘들아 뭐해. 아니 뭐 진짜 하루 종일 발전기 하나 붙잡고 있네. Shit fucking 진짜 뭐해. 내가 극대노 안 하게 생겼니? Wow, shit fucking man 진짜. 나도 좀 살자. 내가 뭐 런구 도발하려고 지금 뭐 teabagging 하는 것도 아니고. 와, 씨, 환장한다. 저 미, 저, 미, 저기 있는 놈 대체 왜 와? 아, 겁나 싫어 애들 진짜. 비켜 병신아. 미안. 아, 지금 존나 빡친다 진짜. 아니 니 발전기 돌릴 생각을 안 해. 어떻게 된 게. 아, 뭐 여기서 평생 살 거야? 아, 미쳐버리겠네 진짜. 따따 문 따고 와 나가자. 아, 나한테 온다. 아, 나 죽어요. 아, 나 죽어요. 아, 나 죽어요. 제발 오지 마세요.
오지마 제발. 런구야 미안하다. 나는 도발할 생각 없었어. 나는 그냥 도발한 적도 없었고 난 가만히 있었다고. 네가 날 잡으러 온 거잖아. 난 내가 배운 걸 써본 것뿐이야. 나한테 뭐라 하지 마. 난 잘못 없어. 난 잘못이 없다고. 오케이. 다 살겠네. 이야, 도망가야지. 한 대 때리려고 저거. 어?